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또 있어요. 차가 들어온 게 있는데 흰 색깔에 풀옵션이 들어왔어요. 어? 괜히 찾았나요? 고민하시게 만드는 건가?
아니, 흰 차를 좋아해서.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리얼카 이박사입니다. 오늘 어디서 오신 거죠?
화성.
화성. 저희가 어저께 조회를 하고 심사까지 다 완료를 해서 내용은 아시다시피 오백 점대 점수예요. 등급이 낮으셔가지고 그게 또 대출 점수로 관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대출 과다가 뜨시더라고요. 그래서 소득 활동을 하시니까 그걸로 해서 제가 심사를 봐서 차량은 구매하실 수 있게 한도는 심사자분한테 받은 상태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또 있어요. 차가 들어온 게 있는데 흰 색깔에 풀옵션이 들어왔어요. 어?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옵션도 그냥 삼 점 다 사륜까지 들어가고요.
아, 그래.
이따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오만 킬로 이천십칠 년형의 특별 이력, 그러니까 침수나 화재 이력 없고요.
네.
튜닝은 없었고요. 왜냐면 대형차들은 튜닝 안 하잖아요.
네.
그리고 용도 변경 없었고요. 불량호 판정 다 받아 있는 거고.
사진 좀 볼 수 있어요?
아, 사진 보셔야죠. 고객님 원하셨던 선루프 필수에.
라이트 창. 네, 엘이디구나.
네. 그리고 얘인데 얘는 사진 없어요.
네.
딱 하나 뒤에 현재 네, 불량호, 그리고 특이사항 없고요.
네, 뒤에 된다.
그리고 아까 중요한 리얼카 요것도 주행거리가 많으면 추천 안 해드렸겠지만 주행거리가 이제 한 팔만 대 화이트에다가 선루프까지 있고, 그래서 어떤 게 더 나으실지 화이트도 같이 보실 거예요.
키로수가 이것도 어. 일단 한번 두 개 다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화이트도
음. 괜히 찾았나요? 고민하시게 만드는 건가?
흰 차를 좋아해서.
그러니까 지금 보실 검정 바디는 칠 층에 있고 하나는 여기 바로 이전 시장.
네.
그럼 차도 보실 줄 아시겠네요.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렌트 쪽에 계셨으면은 선수죠. 편해요. 오히려 차를 보실 수 있으신 고객님들이 오면은 차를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네.
일단 시동 한번 거시고, 어, 타이어 tread는 일단 좋은데요.
어? 스마트 크루즈가 아니네요?
어, 스마트 크루즈 아니었어요.
스마트 크루즈가 없네. 아, 흰 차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엘이디긴 한데. 아니, 흰 차 보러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흰차 보셔요. 실제로 작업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클리닝이요?
예, 지금 외관 작업은 해놨네.
아, 근데 다 좋은데 시트가.
선루프 안 닫아봤죠? 천정 한번 닫아보셔요. 실내 찢어진 건 없죠?
네.
외판 작업은 해놨는데 실내를 지금 작업을 안 한 거네.
네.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한번 꼼꼼하게 보셔요.
네.
일단 등속 조인트 소리 한번 당겨볼게요. 뒤에도 한번 보시고요. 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어차피 이건 다 바꿀 거고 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
후측방 확인하셨어요?
아니요, 후측방은 아직 확인 안 했네요.
네.
아, 다 잘 나오네.
네.
그냥 크게 뭐 새는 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까 성능에서도 다 올량호는 나왔더라고요.
네, 벨트도 괜찮.
음. 음. 바닥에도 고인 것도 없고. 네. 들어와서 작업 안 해서 지원하지 작업만 하면 깨끗해지겠네요.
네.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번 다 교환해드려요.
네.
일단은 조수석에 한번 타셔요. 네. 일단 거기 전동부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운전석은 다 돼요.
네.
음, 메모리도 죽은 거 없고. 엔진 올려볼게요. 네. 떨어짐 없죠? 보시죠. 유격도 많지도 않은데? 십칠 년식인데?
네.
그죠? 일단 충격은 아예 없고.
네.
일단 볼륨 조절 버튼 잘 살아있고요. 조절도 잘 되고, 채널 조절도 한번 볼게요. 잘 되죠? 다운 볼게요. 일단 버튼 잘 되고, 냉면은 잘 나와요 일단. 그죠?
네.
핸들 리모컨 살아있죠? 채널 살아있고, up, down. 모터 한번 볼게요 형님. 접이 모터 양쪽 다 잘 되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후측 반경 시스템 양쪽으로 다 나오죠.
네.
여기서부터 버튼 한 번씩 다 눌러보세요. 내비부터 클릭 잘 되죠? 뭐 이제 윈도우 모터 한번 볼게요. 앞쪽은 정상. 오케이, 정상. 이것도 꼭 확인하셔야죠. 단선됐는지. 메모리 카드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 메모리 카드 하나 넣어 드릴게요. 감독님 거기에서 조절 한번 해봐요. 볼륨 조절 해봐요. 네. 오케이. 조수석 앞좌석 조절 해봐요. 오케이. 채널 조절. 오케이. 에이치유디는 이따가 타셔서 확인하셔요. 전자브레이크 잘 되는지 확인할게요. 여기는 당연히 들어와요. 소리로. 들리시죠? 찡. 이 소리 안 나면 나간 거예요. 좌측 깜빡이.
네.
리피터는요?
네.
네. 우측.
네.
비상등.
네.
양쪽으로 다 나와요?
네.
브레이크등 밟을게요.
네.
후진등 넣어볼게요.
네.
여기 후방 연동 넣을게요.
네.
보이시죠? 뭐 버튼 고장난 것도 없고. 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전문기업 리얼카 이박사입니다. 오늘 저희 고객님 차량 정비 서비스 받으면서 출고 영상 함께 찍게 됐는데요. 간략하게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저희 고객님 같은 내용은 케이씨비 신용점수 오백 점대 대출이 오천 정도 좀 넘게 있으셔가지고 한도가 자동 승인이 안 되셨어요. 근데 다행히 재직기간 사 대 보험이 칠 개월 정도 있으셨기 때문에 그 소득 하나로 저희 심사자랑 협의를 보고 오늘 방문하셔서 바로 출고하셨고요. 그리고 저희 오늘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는 보이다시피 화이트 바디 구하기 힘들죠. 이천십칠 년식에 이제 주행거리 팔만 이천. 고객님은 같이 검토를 했지만 차 상태는 되게 좋아요. 실내가 조금 지저분해서 고객님께 마음에 드시도록 실내 클리닝이랑 보완 작업 하시라고 저희가 좀 네고 좀 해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저희 리얼카는 모든 차량 다 정비 서비스 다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고객님 직접 저랑 진행을 해보셨는데 솔직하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친절하게 상담해 주셔서 괜찮았고요.
네네네.
이제 차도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네. 네네. 앞으로도 차량 필요하시지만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 일오오오 영구영구 잊지 마시고요. 항상 저희 리얼카 연락 주시고요. 항상 고객님들과 함께 걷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리얼카 파이팅!